안녕하세요, 왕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시리즈를 하나 좀 진행을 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그 시리즈는 단순한 거라도 제대로 그려보자 입니다. 그렇게 크게 어렵게 생긴 제품은 아니지만 이 제품을 굉장히 정확하고 딱 맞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그리는지 바로 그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리기 전에 그 형태의 정확한 비율의 덩어리를 잡아줍니다. 이것부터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좀 많은 연습을 통해서 최대한 선이 찌그러지는 것도 괜찮고 형태가 좀 틀려도 괜찮지만 어느 정도 비율은 맞춰서 그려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그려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먼저 위쪽 덩어리를 잡아줬고요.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덩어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품을 보시면 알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알깝을 넣어줄 건데, 알깝을 그냥 넣어주는 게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위쪽, 중간, 아래쪽으로 해서 조금씩 벌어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해서 위쪽 알깝을 어느 정도로 넣을지 영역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알깝이 들어가지게 되겠죠? 여기에도 알깝이 들어가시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위쪽에 먼저 알깝을 넣어줬고요. 알깝이 조금 커지는 범위인 중간 지점 부분을 관통하는 영역을 그려주시고, 이 부분은 조금 더 큰 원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서 원이 조금 더 커지게, 위에 원보다 조금 더 큰 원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밑에는 이것보다 살짝 더 큰 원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돼서 여기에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그대로 연결돼서 위에보다 살짝 더 작은 원. 이렇게 원을 다 그려주시고 난 뒤에는 원들의 4분점을 각각 연결을 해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위쪽 원의 4분점과 중간 원, 아래 원, 이 가장 아래 원, 원들을 다 연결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원들도 4분점들을 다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덩어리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에 들어가는 알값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들어가는 알값은 먼저 이렇게 이 선에서부터 조금 더 떨어진 선을 하나 그려주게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자, 보시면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서 원을 하나 그려주고, 이렇게 나중에 제가 이런 식으로 복합알 넣는 거에 대해서는 한번 따로 어떻게 하는 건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걸 보시고 어떤 내용인지 이해하실 수 있다면 따라서 해보시고, 너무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저의 복합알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지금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형태의 위쪽에 알값이 들어간 형태를 쉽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 센터를 잡으려고 하는데, 센터를 잡을 때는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이 점과 이 점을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가운데 센터점이 나오는데, 센터점을 쭉 연결을 해주면 완전히 정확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센터점이 나오게 됩니다. 네, 먼저 센터점을 구하신 뒤에는 튀어나온 버튼을 만들 건데요. 버튼을 만들기 전에, 버튼이 튀어나오기 전에 어떤 형태로 생겼을지 형태를 어느 정도 추측하면서 밑바닥에 그려진 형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원이 하나 있겠고, 원에서부터 여기에 이 형태를 따라서 이렇게 형태가 있고, 밑엔 띠 같은 게 하나 있기 때문에 띠 바로 위에서 끊겨서 이쯤에서 끊어지겠죠? 끊어지고 여기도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될 거고, 이거를 원으로 연결을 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안쪽에 그려진 걸 그려봤다면 이번에는 바깥에 그려진 형태를 그려볼게요. 바깥의 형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형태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앞으로 쭉 여기도 4분점을 이어보면 4분점, 4분점 연결, 대략 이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제품의 이 파트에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두께를 좀 표현해 주도록 할게요. 두께를 얇게 이렇게 표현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특징인 띠 부분을 한번 그려볼게요. 띠 부분은 만곡점에서부터 위로 살짝 올려서 띠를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띠를 그려주시고 이 부분에 살짝 아랫부분 띠를 그려주시고 띠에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띠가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오는 부분 이렇게 두께, 그리고 두께가 있으면 쭉 내려서 윗부분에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해서 그려주게 됩니다. 윗부분에도 사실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간 알깝이 있는데 그걸 표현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로고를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쪽 부분에 로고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버튼이 좀 많이 커져서 로고 들어갈 사이즈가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조금 어색해졌는데 이래서 비율을 잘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버튼에는 여기에 축이 하나 나와서 이 축에 동그란 버튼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그려줍니다. 여기에도 버튼이 하나 있는데 버튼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버튼에 띠가 하나 둘러져 있어요. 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침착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떤 기압 변화를 체크해주는 그런 게이지바도 있는데 게이지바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엔 버튼 4개가 쪼르르륵 있는데 버튼 4개를 그릴 때는 먼저 가이드라인을 잡아놓고 그리는 게 좀 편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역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 거기다 버튼을 하나씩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 옆에 보시면 뭐라고 쓰여 있는데 안 쓰도록 할게요. 로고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는 똑같이 안 쓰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필기체로 그냥 느낌만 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토스트 판 같은 게 있는데 그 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토스트판 센터라인을 먼저 그려보면 센터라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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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되겠죠. 그대로 똑같이 옆에 센터라인을 그려주면 이렇게, 여기도 그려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옆에 센터라인만 그려주게 되면은 어느 정도 형태가 잡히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가장 외곽 라인만 그려주시게 되면 쉽게 위쪽에 올라와 있는 형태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거기에 토스트 빵을 넣을 수 있게 구멍 두 개가 뚫려 있는데 구멍 두 개를 한번 뚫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먼저 잡고 여기에 구멍 하나, 여기에 구멍 둘, 이렇게 해서 뽕뽕 뚫어줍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센터 라인이 나왔다가 이 부분은 잘 안 보이네요. 하지만 안 보여도 대충 이렇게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토스터기를 형태를 그려봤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받침대도 살짝 보이네요. 살짝. 그리고 그림자가 지겠죠? 그림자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림자를 그려주고 그림자에다가 살짝 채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진한 선으로 외곽 라인을 깔끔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외곽 라인을 잡을 때는 웬만하면 자를 쓰는 게 좋습니다. 저도 자를 사용해서 라인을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저는 운영자를 쓰는데 운영자가 있으신 분들은 운영자를 사용해서 외곽 라인을 깔끔하게 잡아주도록 합시다. 외곽 라인이 깔끔해야 제품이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외곽 라인을 깔끔하게 따주는 게 중요합니다. 운영자는 신기하게 웬만한 모든 선들이 잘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하셔서 형태를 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런 운영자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프리핸드로 형태를 다듬으면서 외곽 라인을 잡아주도록 합니다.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은 형태였지만 실제로 그려보니까 조금 어려웠는데 토스터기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이 토스터기를 그리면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 그런 식으로 그냥 단순하게 알값을 넣는 것부터 복합알을 넣는 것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선을 쓰는 그런 방법부터 웬만하면 영상을 좀 올려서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쉬운 영상으로 좀 찾아뵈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